아, 오늘 말씀은 오 장에 이어서 다시금 음행의 문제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즉 오 장에서 음행의 문제를 다루고 육 장 일 절로 십일 절에서 세상 법정에 송사하는 그러한 문제를 다룬 다음에 다시금 오늘 말씀에서 음행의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배열을 말, 어, 생각해 볼 때 한 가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 장에서 다룬 육체적인 음행의 문제뿐만 아니라 육 장의 세상 법정에 송사하는 문제가 결국에는 영적인 음행과 연관이 있다라는 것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즉 고린도시의 음란한 문화가 문화와 가치관에 의해 육체적인 음행이 교회에 들어와 있을 것뿐만 아니라 고린도시의 세속적인 가치관들을 하나님의 말씀과 교회의 신앙으로 이겨내지 못하고 세속적인 법정과 또 법률에 의지해야 하는 그러한 상황 역시 세속적인 가치관에 의한 영적인 음행에 물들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오 장 십일 절이나 육 장 구 절로 십 절이 동일하게 각기 문제를 제기함에 있어서 그 당시 고린도시의 죄악에 물든 모습을 강조하고 이러한 사회 풍조를 이겨내지 못하는 고린도 교회의 육적인 것과 영적인 문제를 사도 바울이 동시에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런 육적인 음행과 영적인 음행을 총체적으로 정리하면서 하나님의 성전이요 성령이 거하시는 처소로서 이 음행의 문제를 교회가 어떻게 이겨낼지를 제시하고 있는데, 오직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해결책을 본문에서 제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고린도 교인들의 음행에 관한 문제를 다룹니다. 이것을 다루기 위해 음식을 예로 들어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 세기 중엽에 로마의 통치 가운데 지중해 연안에서는 만찬이라는 이러한 파티 문화가 있었습니다. 이 파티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음식이었다고 합니다. 음식으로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리면 공식적인 창녀들이 파티에 참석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음란행위가 벌어지게 되죠. 파티에서 음식과 음행은 뗄 수 없는 필수적인 요소였다고 합니다. 특별히 고린도에는 신전들이 참 많았습니다. 당시 신전의 창녀 수는 일천 명 가까이 되었다고 이전에도 배웠습니다. 그들이 신전에 공물을 드리고 제사하러 온 신도들과 음란 행위를 하였고, 그 음란한 행위를 하면 이것을 신들이 관람하고 기쁘게 여기며 축복해 주었다라고 믿습니다. 이러한 결과로 고린도시에 대한 평판은 아주 좋지 않았습니다. 고린도는 매우 타락하였고 그로 인해서 고린도의 지명은 나쁜 의미의 대명사로 사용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예를 들면 고린도스럽다, 고린도인처럼 산다라는 말은 음란하게 산다라는 말로 이렇게 쓰여질 정도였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당시 고린도 사람들의 표와 같은 말을 비꼬며 자신의 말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이 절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시작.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아멘. 본문에서 모든 것이 내게 가하다라 해서 가하다는 어, 합법적이다, 용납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를 짓는 것이 아니면 또 합법적이면 무엇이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하다, 즉 합법적이거나 용납되는, 어, 용납되는 일이라 하더라도 무엇이든지 할 수 없는 것들은 그 가한 그것이 다 유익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가한 것 중에는 유익한 것도 있지만 유익하지 않은 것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은 자신이 할 수 있고 해도 되는 것 중에서 그것이 유익하지 않다면 하지 않는 사람이어야 될 것입니다. 유익하다의 문제적인 뜻은 함께 견디다, 함께 지탱하다라는 뜻입니다. 세상은 혼자 사는 곳이 아닙니다. 우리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지만 다 유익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얽매이다의 뜻은 영향을 받다, 지배를 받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가한 것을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선택하여 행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우리가 선택하고 행한 것에 지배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룻밤의 즐거움을 위해 쾌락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 누구도 힘을 가하지 않았고 자기 스스로 선택한 것입니다. 그러나 후에는 그 쾌락의 결과가 자신을 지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가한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그것은 자유이지만 그것을 하지 않고 절제하는 것은 주님 안에서 더 큰 자유를 누리기 위함입니다. 내 자유를 버리려면 더 큰 자유를 얻고 또 내 자유만 추구한다면 내가 선택한 것에 지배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모든 것이 내게 가하다라는 이 표현은 창녀와의 접촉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고린도 교회, 교회 안에서 사용됐던 구호와도 같은 그러한 문구입니다. 당시 고린도 성도 중에 이런 말을 하면서 음행하는 자들이 생긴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 두 가지, 크게 두 가지 이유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당시 전 지역에 팽배했던 영지주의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사람의 몸을 죄만 짓는 악한 존재, 또 죽음으로 완전히 소멸되는 존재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영은 완전히 선한 존재, 영원히 사는 존재로 여겼습니다. 그들은 사람을 악한 물질에 갇혀있는 영으로 정의를 한 것입니다. 영지주의자에게 육체는 단지 영이 거주하는 흙집에 불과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흙집은 죽음으로 인하여 완전히 사라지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인 중에 일부는 이 사상에 영향을 받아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십오 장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 말씀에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이 영지주의 때문에 부활을 믿지 않는 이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또 영지주의자들은 몸과 영은 영원, 완전히 독립된 존재로서 몸은 영에게 영향을 줄 수 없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물질은 물질을 즐겁게 할 수 있으나 영을 기쁘게 할 수는 없다. 영을 즐겁게 하는 것은 오직 영적인 앎뿐이다. 물질은 물질에 영향을 줄 뿐 영에게 영향을 주지 못한다. 몸은 쾌락을 즐겁다고 해서 영이 나빠지지 않으며 몸이 금욕하였다 하여 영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영적인 앎이란 영적인 지혜를 말합니다. 그래서 육체, 육체는 영에게 어떠한 영향도 끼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영지주의자들은, 영지주의자들은 금욕자, 금욕주의자거나 쾌락주의자입니다. 영지주의자들 중에 일부는 몸의 욕구를 모두 악한 것으로 간주하여 금욕을 하였고, 또 다른 일부는 몸의 행위는 영에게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다 해서 쾌락을 탐닉을 하였습니다. 이 사상이 고린도 교회에 영향을 주어서 고린도 교인 중에 일부는 이 쾌락주의를 따랐고 일부는 금욕주의를 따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쾌락주의에 대하여서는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이 절로 이십 절에서, 또 금욕주의에 대해서는 고린도전서 칠 장 십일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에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당시 로마 제국에서 성적 방종을 인간의 당연한 권한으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얼마든지 돈을 주면 창녀와 매춘 행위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고린도 교회는 거룩한 공동체였기 때문에 초기에는 이러한 생각을 갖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영지주의자들의 영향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당시 사회적인 분위기가 음행을 범죄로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것이 가하다고 생각하고 있었고 음행하는 자들이 생겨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분위기 가운데 그들의 음행을 아무렇지 않게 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시작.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아멘. 십삼 절 상반절에 보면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였는데, 이것은 당시 고린도교회 사람들의 주장입니다. 이 말의 뜻은 내가 무엇을 먹든지 그것은 뱃속에서 들어가 소화되고 없어집니다. 음식이 소화되듯 없어지듯이 하나님께서 이 육체도 없어지게 만들 것이다 라는 주장입니다. 이것은 음식이 없어지듯이 우리의 육체도 없어지고 말 것이기 때문에 식욕 또 성욕을 자유롭게 추구하는 것이 모두 정당하다라는 주장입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십삼 절 하반절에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주장하는 배는 성경에서 육체, 어, 원문으로는 사르크스라고 말합니다. 육체를 다른 말로 고깃덩어리, 사르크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바울이 말하는 몸은 소마라고 하는데 전인적인 사람, 아름, 어, 사람다운 사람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육체의 사람일 뿐만, 뿐이라면 마음대로 살아도 되고 욕망을 추구해도 괜찮겠지만 우리는 소마의 사람, 즉 전인적인 사람, 아름다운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다운 사람이기 때문에 주님을 위해 살아야 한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누리는 자유가 무분별하게 누리는 자유가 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성도는 자유하지만 내 자유를 상대방에게 유익한가, 사랑 안에서 해도 되는지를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십육 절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아멘. 이 말씀은 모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서 허락한 자유를 소유하고 있다 할지라도 그 자유를 방종이 아닌 합법적인 권위에 따라서 자발적인 순종으로 나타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의 자유를 옹호하며 악덕을 행하는 구실을 삼거나 방종하는 구실을 삼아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도리어 그 자유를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인처럼 음행에 빠져 몸의 쾌락에 이끌려 죄의 종이 되어서는 죄의 종이 되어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으로서 오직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자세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 말씀에 바울은 성도의 육체가 그리스도의 부활을 따라 함께 부활할 것을 강조함으로써 육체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성적인 방종에 빠진 자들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다라는 것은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의 몸이 부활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를 다시 살리신다라는 것도 우리의 몸이 시공을 초월하는 몸으로 부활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몸은 단순히 욕망을 추구하는 고깃덩이의, 공이덩, 고깃덩어리인 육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이, 은총이고 선물이며 더 좋은 부활을 얻기 위한 절제가 필요함을 강조하는, 강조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지 않았다면 영생도 없을 것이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칭찬과 상급을 받을 일은 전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심으로 영생을 얻게 하셨고 무엇보다 하나님께 칭찬과 상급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감사하는 것으로 멈추면 안 됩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자유를 자신의 육체를 위한 방종의 기회로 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감으로 인해서 칭찬과 상급을 받는 기회로 삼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본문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아멘. 바울은 우리의 몸이 주님의 지체인 줄 알지 못하느냐라고 물으면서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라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녀의 지체가 되는 원리를 남녀의 결혼에 빗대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이것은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즉 이러므로 남녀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라는 이 말씀을 인용한 것으로 남자와 여자가 가정을 만드는 과정에서 성적인 결합을 강조한 것입니다. 남녀가 결혼을 통해서 한 몸이 되듯이 마찬가지로 성도가 창녀와 관계를 맺으면 창녀와 한 몸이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음행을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지체를 창녀의 지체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바울이 그리스도의 지체와 창녀의 지체를 대조적으로 언급하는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그 둘은 하나, 하늘과 땅만큼의 차이가 나듯이 그리스도와 창녀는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바울은 그럴 수 없느니라라는 이 말과 함께 분명하고 단호한 태도로 그리스도와 창기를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한 몸이 된다 함은 창기와 더불어 음란한 방종에 빠진 자들은 그들과 함께 같은 신분이 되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한 몸이라는 이 표현은 성적 행위를 통하여서 하나의 신분 혹은 같은 범죄, 더 나아가 동일한 멸망에 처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타락한 육체와 연합함으로써 그리스도의 생명으로부터 분리되었고 더 이상 그리스도의 통제를 받지 않는 죄의 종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멸망받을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는 방법을 십칠 절을 통해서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아멘. 바울은 몸의 연합에서 영의 연합으로 옮겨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과 합한 자는 영적으로 주님과 하나가 된 자라는 것입니다. 이는 성적 타락으로 더럽혀진 죄악의 상태와 성도의 거룩한 신분을 선명하게 대조시켜줌으로써 고린도 교인들의 성적 부도덕에 대한 주의를 환기시키고 동시에 고린도 교인들, 교인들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주와 한 영이 되는 연합을 하기 위해서는 십팔 절에서 음행을 피하라 라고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음행은 자기 몸에게 죄를 짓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고린도 지역의 환경적 특성에서 반복적으로 찾아오는 음행의 유혹으로부터 온전히 떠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따라서 음행을 피하라는 것은 그러한 유혹이 있을 때마다 싸워서 이기려 하지 말고 일단은 피하고 성령의 생각으로 우리의 자신을 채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멘. 이 말씀처럼 육신의 생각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영의 생각을 따라야 음행의 유혹을 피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로마서 팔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이 말씀처럼 육신의 정욕에 이끌림을 받는 삶은 사망에 이르기, 이르게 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성령을 받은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따라 살아야 할 것입니다. 성령님을 따라 사는 삶은 앞에 구절처럼 영의 일을 날마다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일, 또 생명을 살리는 일, 남을 기쁘게 하는 일, 교회를 아름답고 건강하게 세우는 일에 우리의 생각을 집중하고 있다면 저절로 영의 생각으로 육의 생각을 저만치 밀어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주님과 연합되는 복된 인생을 살아갈 줄 믿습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시작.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이, 자신의 것이 아니니라. 아멘. 바울은 너희 몸을 해서 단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속에 성령이 거하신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각각의 그리스도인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에 적합한 행위를 해야 한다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거룩한 성전이 되어서 우리의 몸을 거룩하게 사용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 몸은 우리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시작. 아멘. 여기서 산 것이 되었다라는 것은 어떤 물건을 사기 위해 그에게 맞는 값을 지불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는 갈보리 십자가에서 죄의 노예가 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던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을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이라는 고귀한 값을 치르고 죄인들에게 자유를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속받은 백성은 이제 그리스도의 소유물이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몸은 나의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내 몸을 내 소유인 것처럼 마음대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내 몸의 소유권은 내가 아니라 주님이 되었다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선한 청지기일 따름입니다. 잠시 하나님께서 주신 몸을 관리하는 자에 불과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일은 주인에게 쓰기에 합당한 그릇으로 사용되도록 늘 깨끗하게 관리를 해야 하는 존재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를 늘 깨끗하게 우리의 몸을 유지하도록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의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주님을 부르는 자들과 함께 교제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나 혼자 있으면 죄의 유혹에 넘어지지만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교제하고 있다면 언제든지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우리의 몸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계속해서 말했던 부정적인 명령형이 아닌 적극적이며 진취적인 성도의 행위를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성도는 죄악을 피해 다니며 죄를 안 지으려고 하기보다는 적극적인 차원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다 보면 죄로부터도 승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도 영광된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해바라기가 밝게 빛나는 해를 늘 바라보듯이 우리의 삶이 주님 바라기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바라보면서 빛 가운데 살게 되면 그것이 죄로부터 저절로 멀어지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룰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는 죄를 마음껏 지어도 좋은 자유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죄를 짓는 자유가 아니라 죄를 짓지 않는 자유를 의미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행하다 보면 결국은 죄의 노예가 되어서 멸망에 이르게 되고 그로 인해서 우리의 삶은 피폐해지고 죄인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나를 얽매이고 있는 나쁜 습관이나 정욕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계신 성령의 능력으로 모든 죄악, 죄악과 정욕을 이기고 나를 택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원합니다. 무엇에 순종하느냐에 따라 우리는 죄의 종이 될 수도 있고 주인, 어, 주님의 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죄 이리저리 피하거나 힘겹게 싸우기보다는 나를 먼저 하나님께 드리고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의 기쁨이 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나를 통해 확장될 것이며 주님의 기쁨이 되는 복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존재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살든지 죽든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됨으로 인해서 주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누리며 또한 주님께 영광을 드릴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